아니, 고기가 왜 없대요? 제부, 분명히 고기 확인하고 입금했다고 하지 않았어?
아, 그럼.
인수증, 입금증 다 내놔봐.
다진 야채하고 빵가루에 소스 범벅이 돼 있단다. 고기 다지는 이 기계까지 과열돼서 라인 전체가 작동을 멈췄다 안 하나?
제대로 주문하고 인수증도 다 있어요. 분명히 공장 가서 고기 확인했어?
직접 보지는 못하고 공장 직원 인수증 보고 입금했는데 제가 지금 당장 전화해볼게요.
네, 선배. 지금 들었어요.
기계 고장이 심각합니까?
네. 통화됐어?
전화를 안 받아.
선배가 알아보고 있대요. 전 지금 홈쇼핑 쪽으로 가봐야겠어요.
그럼 저는 그 업자부터 찾아볼게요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
공장 상태 어떻습니까?
라인이 완전히 멈춰서 생산이 불가능하답니다. 식자재를 재주문할 필요도 없겠습니다.
도대체 왜 이렇게 어이없는 일이 발생한 겁니까? 이게 언론이라도 알려주면 무슨 망신이에요?
본사 홍보팀에 연락해뒀습니다. 홈쇼핑이 뭐라고 할까요?
일단 배송 지연한다고 공지하세요.
네. 혹시 장진국 씨가 뭐 실수한 거 아닐까요?
실수라뇨? 설마 업자한테 뇌물이라도 받았다는 거예요?
아파트 월세니 인센티브니 요즘 들어 부쩍 돈 얘기 많이 하고 다니는 건 사실입니다. 일단 홈쇼핑 반소부터 연기시키겠습니다.
KBS.